크고 작은 게 하이엔드를 얘기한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나만의 공간에서 즐기고 나의 친구들과 영화를 보고 음악을 느끼고 그다음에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테리어 디자이너 강정선이고요. 엘세드지 대표입니다. 어, 아크로 서울포레스트 같은 경우는 기존의 하이엔드 주거 공간이 대부분의 통창을 원했다면 여기는 오히려 그냥 창에 그리드를 줘서 더 공간감을 살렸어요. 하이엔드 주거 공간 중에 하나가 입지도 있죠. 어떠한 view를 가지고 있느냐. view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서울숲이라는 공간 레이아웃을 창, 대부분의 티비를 바라보는 가구 구성을 한다면 저는 오히려 바깥 공간에 시선을 갈 수 있는 가구 레이아웃을 제안 드렸었던 것 같아요. 크고 작은 게 하이엔드를 얘기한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그냥 그 공간을 어떻게 즐기느냐가 중요한 거니까. 네. 그렇게 해서 각자의 나만의 스타일을 녹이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집이라는 공간은. 네. 예전에는 마감재 화려함 뭐 이런 데서 되게 힘을 줬다면 최근에는 오히려 캔버스 같은 공간에서 각자의 디자인을 어떻게 녹여서 나만의 공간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이런 쪽으로 많이 주고 있고, 그 다음에 서비스 공간, 커뮤니티 공간, 이건 고, 그곳에 사는 고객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존중해서 아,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것이다 하고 녹여낸 공간들이잖아요. 그래서 요새 하이엔드는 아마 그런 것에 더 힘을 쓰고 있는 그런 주거 공간의 문화가 지금 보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티드 같은 경우는 제가 럭셔리한 마감재, 눈으로 봤을 때 너무 아, 이거 되게 비싼 마감재구나의 공간이라기보다는 숨은 공을 들인, 물론 되게 고가의 재료로 마감된 공간이지만 블링 블링하기보다는 오히려 고요한 공간을 만들고자 했고요. 손잡이 하나에도 저희가 그냥 넘어가지 않았죠. 네덜란드 디자이너 피에프니 디자인한 포마니 손잡이로 블랙 포인트를 주었고, 수전은 다들 되게 좋은 걸 많이 쓰세요. 요새 주거 공간은. 저희도 판티니의 블랙 수전을 달았는데 거기다가 저희는 안토니오 루피의 세면대까지, 그래서 작은 부분까지 저희는 엄청 신경 쓴 디테일에서 하이엔드를 볼 수 있는 게 아티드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녹여 있죠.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제가 봤을 때 하이엔드 오디오와 그다음에 영상을 즐길 수 있는 오르페오 룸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나만의 공간에서 즐기고 나의 친구들과 이런 공간에서 영화를 보고 음악을 느끼고 그다음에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거에 대한 어떻게 보면 되게 가장 최상위의 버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르페오 룸이. 그래서 다들 어, 나만의 영화관 이런 얘기들 꿈이시잖아요. 아, 여기 내 친구들과 나가 여기서 즐겼으면 좋겠어 했던 것들이 아티드에서 녹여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재료 하나하나가 되게 디테일이 좋은, 잘 만들어진 재료로 완성된 공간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눈에 당연히 보이는 화려한 공간이 당연히 하이엔드 인테리어라고 생각하실 게 아니라 디테일 하나하나 거기에서 세밀하게 잘 curating 된 공간이 하이엔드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럭셔리는 약간의 쾌락주의라고도 하잖아요. 내가 영감을 느낄 수 있고, 아, 내가 여기서 충분히 즐길 수 있고, 이런 공간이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하이엔드라고 요새 주거 많이 말씀하시는데 디테일, 뭐 재질, 뭐 섬세함 이런 걸로는 아마 당연히 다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공간에서 아, 나만의 공간이 완성되는 이게 진정한 하이엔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